안녕, 난 너희들의 밥친구 아래나. 오늘도 내 영상 보면서 밥 맛있게 먹어. 골드한테도 졌어 우리. 골드한테 졌는데 플랫 때 더 잘했네. 아, 미션 뭔지 보겠습니다. 경쟁 25kill 이상 이거. 야, 근데 금액이 너무 커. 야, 처음에 나 내용을 보고 아 이거 25kill 어떻게 해요 이럴라 했는데 금액이 커서 납득이 됐어. <laughs> 야 잠깐만. 아 일반 25kill은 쉬운데 경쟁 25kill은 말이 안 돼. 25, 아 1시간으로는 절대 안 돼요. 잠깐만 내 거 기록 좀 보자. 20kill도 빡세요. 지금 경쟁전 보면 20kill도 두 번 이상, 20, 최대가 23kill인데 나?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일단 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오케이.
경계보 설치.
와, 이 왼쪽에 있네.
먹는다.
그 낚시자리. 알았는데 못 잡았어. 미안해. 핀다고? 에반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뭐야. 아, 오퍼구나.
뭐야?
와, 다개피 120, 120에 66.
스파이크가 A 색칠한다.
아, 안 돼. 아, 나 못한 거 아닌데. 우리 팀 너무 잘했을 뿐이야. <laughs> 29분 안에 내가 25kill만 하면 되잖아. 1분에 1kill씩 하면 돼. 에이스 5번 먹죠? 아무 얘기나 막 하시네. <laughs> 이게 바로 그거지. 1분에 100개씩 팔려나간다는 모모. <laughs> 1분에 1kill씩 해야 하는 내 운명. 일반이면 가능할 수 있는데 근데 일반이 문제가 뭔 줄 알아?
아, 아니 할 수 있어.
너무 잘하면 상대가 서렌을 쳐.
할 수 있어. MMR 낮을걸?
25kill 가능해.
어디 어디 어디
가능해. 시간이 문제야. 불가능이 문제가 아니야. 시간이 문제야. 시간이.
어디.
나 할 수 있어. 내게 시간만 있으면 할 수 있어. 나. 정신 차려 김아레나. 근데 나 B 혼자 있는 거 실화야?
근데 A야.
내가 가면 다 죽어 있겠구만.
아, 이 에임 어디 있어? <laugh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게
재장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누나 둘 다 개피야. 반피야. 아 어.
한낱 인간일 뿐이라는 걸 깨닫게 해주지.
무조건 싸. 아 내 쪽에 와야 돼. 이게 확률적으로 A에 많이 와갖고 난 25kill만 향해봐.
아, 상남자들이네. 상남자들이.
상남자 턱!
어디 숨었어?
안 아낌. 나 A 가고 있어. 사이트 in.
아, 저지.
아 저지!
잘 자라.
상남자 특 하남자 대.
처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omb drop. Nice. 누나가 25kill 하겠어.
내가 치료만 하는 줄 알았나?
미션을 바꿔야 되나?
그 미션 대리됨?
<laughs>
상냥한 줄로만 알았는데.
야야 스펙터 가져가.
아니야, 레나님 요청.
아 잠깐만.
빨리 요청해.
버려줄 사람 고마워.
야,
<laughs> 나 A 갈래.
어, 잠깐만. 이거 가져가요.
나 A 갈래. 무조건 A 와. 니넨 죽었다. A야 A야 A rush다.
어, A다 A다. 야, 내가 몸빵 해줄게.
아니 이게 말이 안 돼.
아, 뒤에 버키. 뒤에 버키.
눈물 난다. 예비. 아 그니까 <laughs> 오히려 못하겠어. <laughs> 어떡해. 아니야, 팬텀으로 가야겠다. 아 나 쫄지 않아. 나 앞에 나가서 싸운다. 다 들어와. 아니 나 경쟁보다 더 오히려 킬을 못해. 더 어려워. <laughs> B다 이거.
3 A A.
A? 오케이. 어, A다.
어? 아씨, 뭐야?
받고. 욕탕
재장전 중.
욕탕에 제
욕탕의 Z. Z.
스파이도 있어, 스파이.
둘, 욕탕 둘. 아 저거 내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나쁘지 않아. 킹부지 않아.
Nice nice.
어 얘네 도른자라서 A 또 와.
왜 B야?
레이나 총 어디서 나는 거냐?
레이나, 총 대체 어디서 나는 거냐?
대출.
A야 A야 A야.
A에서 적 발견.
지금 동시 지금 죽는다. 살았다, 살았다. 아, 얘네.
하나 컷. 그래 3kill 했어. 킬 했어. <laughs> 아 근데 스카이 에임 되게 좋아. 어 기체. 아 저거 쓰지 말라고 페이드. 너 때문에 안 오잖아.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Nice!
고마워 누나. 잊지 않을게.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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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벌벌 떨어라.
나이스! 텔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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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둘.
이걸 또 텔을 타네.
목욕탕 Z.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눈가, 눈가, 눈가! 한 번 더, 한 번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됐다.
Nice.
미쳤다리. 오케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라운드 보면 여유 있어. 와야 돼. 한 번 더 와줘. 레이즈 와서 죽어줘.
오멘은 이긴다.
야, 여기 있으면 레이즈 온다.
<laughs> 여기 레이즈 맛집이야.
여기 있으면 레이즈. 여기 있으면 레이즈.
네.
어, B? 어 B 갔는데?
어?
오?
근데 A도 있는데? 다 죽었네.
10호 다운인데요?
어 빰드랍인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힘들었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무결점 플레이.
오케이 오케이. 여유 있어 여유 있어. 나 원래 경쟁이었으면 까빠 절대 안 샀는데 바로 샀어.
돈 걱정은 하지 마세요.
여기에 스프레이 잡고 있으면 알아서 내려와서 죽어줄 것 같은데. Q Q 타 Q Q 타. 어 폭 날라왔고 폭 날라왔고.
온다, 온다, 온다.
어 야, 이거는 이건 얘기가 좀 달라.
야, 이거 생각 못했어.
이건 좀 얘기가 다르지.
이건 몰랐.
아이.
아이죠 레온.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자, 나 킬하고 죽었어. 한나에 3명씩 5라면 충분해. 미션 몇 분 남았어요? 시간이 문제야. 난 솔직히 킬하는 게 걱정이 아니야. 시간이 문제야. 15분? 오케이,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날라와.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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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겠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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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선물 온다 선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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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지.
아, 나이스!
<laughs> 나 일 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치유해줄게.
선물 너무 좋고.
여기 있어요.
램프 램프
잘 안 보일 거다.
램프에 네온.
램프 램프.
램프.
아, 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몰라.
재장전 중.
체임버 본 적이 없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서 잡아야 돼.
어딘지 몰라. 오른쪽이다.
거기 오른쪽.
시야를 훔치겠어.
재장전 중.
그렇지.
나이스.
오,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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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적을 못 쏘겠어.
<laughs> 나 총소리 나면 불안하잖아.
왜요? 에임 켜, 에임 켜.
큐큐. 나 이번에 여기서 서 있어야지. 왠지 열로 딱 들어줄 것 같아. <laughs> 있어, 또 있긴 있어. 온다 온다.
꼼짝마.
선물 온다.
재장전 중.
자, 레인
댕댕이부터 옵니다. 일단.
치료가 필요해.
자, 간다.
어, 안 오는데?
더 잘 숨었어야지.
궁 쓰고 이제 온다.
램프 들어옴.
컷.
레이즈 처치.
제거.
눈을 가려주지.
여기 있다 메인에.
시야를 훔쳐주지.
재장전 중.
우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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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보여. 와, 나이스였다 페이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놈들을 쓰러뜨려.
역탕이라고?
어.
충전이 필요해.
그렇지. 와, 좋았다.
네.
10kill 남았다 10kill.
내 힘은 무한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근데. 지금처럼 하는 게 오히려 개꿀이야.
오케이,
레이즈가 선물처럼 날라온다고. 거의 산타크로스 택배 크로스.
나만 믿어, 친구.
아, 비 갔어. A는 그래도 한 명씩 있던데.
시야를 훔치겠어.
B long이다.
없어.
들어왔다.
사이트가 들어왔다고?
격자, 격자, 격자.
그러네, 사이트가 먹혔네 이미.
들어왔어.
아, 여기 있네. 까비.
전반전 최종 라운드.
이젠 아껴도 소용없어.
A 와줬으면 좋겠다.
다 써버려.
궁수가 한번 나가볼게.
아, 빈 궁 쓰고 나가신다고요?
다?
아, 근데.
아니야, 미드가 미드.
메인이 나.
내가 궁 쓰고 몸빵 해드릴게.
아, 메인이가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피닉스 나가면 레이나 나가자.
<laughs> 좋다. 오케이 오케이. 궁 여기 셋 다 여기 있다 투자.
저 바로 궁 써요.
저도 바로 써요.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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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 죽으면 바로 살려. <laughs> 죽으면 바로 살려.
벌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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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실, 왼쪽, 거실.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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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양각
A 지점 적 발견.
하나 더.
내가 찾아주지.
어, 나 죽었어.
양각 양각 살려.
누나 나 살려줘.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벽 치고 살려. 살려.
네 임무는
재장전 중.
<laughs>
끝나지 않았어.
다시 돌아. 잘 안 보일 거다.
Z.
야, 제트 개피, 제트 개피.
오케이 오케이.
제트
아군이 한 명
아!
아우, 까비.
남았습니다.
쏘리. 에임 따라갔는데.
공수 교대.
님들 몇 분 남았어요? 10분?
나올 것 같거든?
오케이. 네온이나 레이즈가 저지 들고 나올 것 같아.
근데 나올 것 같아.
10분 남았어요.
가능합니다. 3kill씩 3번만 하면 돼.
그 시간 연.
천천히 가보자.
제가 몸빵 할게요.
있다. 뺐고.
어휴, 아파.
오른쪽으로 빠졌어.
헤드샷. 빡세다 빡세. <laughs> 무조건 사. 아, 이게 시간이 문제야.
스파이크 주세요, 스파이크. 저기요?
동해 제가 몸빵 될게요.
스파이크.
스파이크를 떨어뜨렸어.
스파이크를
제가 몸빵.
오케이. 백사.
한 명 발견.
컷.
벽을 세웠어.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앵카 드릴게요.
치유해줄게.
잡아보시오.
오케이. 아, 내 킬이 아니야.
잡어, 잡어, 잡어.
아니, 아, 양념 다 해놨어.
야, 후카 하나, 후카 하나. 아,
아, 진짜 김난데.
결국 인간은
나 1kill 3호시 했어 지금.
몸 되게 잘 대드렸는데.
아, 그니까요. 아,
요청, 요청, 요청.
도와줄 사람 고마워.
아니 저기 누구야, 스카이가 잡고 있는데 갑자기 킬이 내 킬이 아닌 거야. 그때부터 갑자기 멘붕 와가지고 막 쏘다가 양념 3명 해놓고 다시 죽었어. 아직 여유를 있어.
일라다.
1분당 1kill씩 한다고 생각했을 때 한 번만 2kill 하면 되거든.
아, 맞지, 맞지, 맞지.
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빠졌어, 빠졌어.
재장전 중.
들어가는데?
개피.
천천히, 차분하게.
레이나도 있어.
컷.
그렇지.
램프.
램프.
뒤에 하나 더 있어.
시야를 훔쳐주지. 눈을 가려주지.
어, 여기.
죽어라.
스파이크 설치 완료.
이 정도면 뒤친데.
뒤 올 거야.
아, 쏘리, 못 잡았어. 아, 쟤 되게 잘 쏜다 스카이.
제대로 붙어봐. 좋았어.
오케이.
방금 좋았음.
와, 스카이가 근데 너무 잘 쏴.
레나님 어디로 가실? 공 쓰고 몸빵.
A 갑시다, A. 어, 나도 궁 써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벌벌 떨어라.
좋아.
아이, 태 탔어.
뺐어, 뺐어, 뺐어.
확인.
램프로 갔어.
눈 감으랬지.
재장전 중.
와, 저지. 아, 진짜 개짜증나네.
아,
아!
30초 남았습니다.
나이스. 가비.
베이비.
에헤이.
아, 이번 라인 하나도 못 잡은 건 좀 크다.
고마워.
아, 이번 라인 못 잡은 건 좀 큰데. 이번에 무조건 3kill 이상 해야 돼. 그래야 가망이 있어.
제가 몸빵.
앞장설게.
오케이.
가고 있어. 어디에 있지?
이거 스킬을.
이거 스킬 잘못 썼어 심지어.
놈들을 처치. 공포에 눈이 멀었고.
있어 있어.
자, 간다.
아, 이걸 왜 나만 노리냐고. 3명 있는데.
꺼져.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씨.
내 앞에 2명이나 지나갔는데 안 쏘고 있다가 나 지나가니까 갑자기 오퍼 날라왔어.
왜?
아, 이게 근데 진짜 너무 억울하네.
당첨됐어요. 네.
나 진짜 눈물 나네.
에이스 한번 되죠.
아, 진짜 눈물 나.
이제 에이스 하면 되지.
오케이. 하나 텔.
이 지점 적 발견.
아, <laughs> 씨.
오늘 선사마!
왜 나야?
살려 살려 살려.
아니야, 걔 아니야.
네 임무는 끝나지
저 아니야. 저 아니야.
다시 돌아와.
않았어.
잘 안 보일 거다.
사이트 하나 있어요.
시야를 훔치겠어.
백사.
고작 그거야?
나이스.
하.
후카.
장막이 생성됐어.
나 뒷살.
더 잘 숨었어야지.
총한살, 총한살.
스파이크 설치.
후카 둘. 후카 둘.
오케이.
후카 둘.
천천히 누나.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후카.
그렇지!
나이스.
쉽게 죽지 않아.
아, 이걸 3kill 남았다.
가망 있어, 가망.
아니야, 이거 막라야, 막라.
이번에 해야 돼. 시간이 없어.
이거 B가 나요. 제가 몸빵이 안 돼. A는 들어가다 그냥 죽어서. 제가 삥 까고 막 들어갈게요.
와, 오퍼다. 이거 안 되겠다.
아이 진짜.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할 수 있어.
아, 아니야, 이거 더블 피크 같은데?
아니에요, 더블 피크 아니에요. Z만 있었어요.
방금 하나 더 붙었는데?
컷.
오케이.
더 있어. 하나 더 있을 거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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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사이트 오퍼. 여기 오퍼.
다 내 거야.
그렇지! 됐다! 3kill 했어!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
에이스다! 에이스다! 나 에이스야.
야, 이거 뒤에 롱이야.
이거 A 가야 돼, A 가야 돼, A 가야 돼. 레나니 A 가야 돼.
아니, 왔어. 여기 왔다고.
어차피 이거 걸려서.
여기 왔다고. 가! 설해! 설해!
설하면 돼요.
다시 간다.
아니요, 텔 타서 몰라.
어, 텔 탔어. 여기 있다.
이쪽이야.
나 좀만 기다려봐. 나 에이스니까.
라스트 여기.
봤어.
와, 미쳤다. 마지막 날. 와, 이걸 해냈다.
에이스 한 번, 에이스 한 번.
나 좀 도와줄 사람?
던질까 말까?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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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져. 던져.
미션 성공.
네.
와, 미쳤다. 와, 진짜 빡셌다.
최선을 다해.
드디어 총을 살 수 있겠어.
와, 마지막 에이스 미쳤다. 너무 극적이다.
저리 비켜!
와, 진짜 극적이었다. 와, 이걸 에이스를 하네. 아, 나 지금 긴장 풀렸어. 아, 손에, 나 팔에 힘이 빠졌어요. 어떡해요?
네?
아, 나 어떡하지? 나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찾아주마.
다음 판에 경쟁해야 되는데 살짝 머리 아픈 것 같기도 해. 너무 집중을 했더니. 아니, 뭐 경쟁도 아니고 일반이 이렇게 집중한 건 또 처음이야. 나이스.
처치.
버키를 바닥에다 쏘는데 저 친구. 나는 터무니없는 미션이라 생각했는데 불가능한 미션은 아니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아직 굶주렸는
하... <laughs> 정신이 혼미해.
무섭지 않아.
아, 나 지금 정신이 너무 혼미해. 이게 쉬운 미션은 아니야 진짜로.
돈 좀 남은 사람.
널
마지막 기적이었어. 3분가 남기고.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궁이다. 아, 이걸 못 잡는다고요? 아, 야, 저 총 안 쏘고 쐈는데 저게 맞는다고?
야, 다 후카, 다 후카.
뭘? 아, 그러네. 탄이 없어. 레이즈 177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레이즈 177.
제트 개피.
제트 한 대 맞춰놨음 나도. 나이스. 와, 어떻게 알았음.
눈을 가려주지.
저기 있다.
내가 찾아주마.
와, 애들 잘 쏘긴 해 진짜로.
놈들을 쓰러뜨려.
<laughs> 뭐야 이거. 아, 이거를 단판 승부전으로 오네.
나도 안 보였어.
단판 승부전. 놈들을 처치.
시야를 훔쳐주지. 잘 안 보일
아, 있잖아. 아, 까비.
얘는 뭐 이렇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페이드 왜 안 봐줘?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수비팀 승리.